또 오늘은 예배는 진리에 대한 응답이라는 주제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영으로 하는 예배를 나눴어요. 오늘은 예배의 균형을 이루는 두 번째 요소로 진리로 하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진리로 하는 예배는 뭘까요? 모든 예배는 진리에 대한 응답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진행되는 어떤 감정적인 의식도 또 감정 유발을 목적으로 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배란 진리 위에 기초된 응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님께 아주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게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이잖아요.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진리가 무엇이냐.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보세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드린 기도의 내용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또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이 절 보세요. 주의 공의는 영원한 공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시편 기자가 말하잖아요. 또 백육십 절 보세요. 주의 말씀의 강력은 진리오니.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로 예배해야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 말씀이 진리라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것으로 기반으로 해서 예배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려면 그분이 누군지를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완전히 보여주는 것은 바로 그분의 말씀인 겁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볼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신을 먼저 그 사람의 양심과 모든 피조 세계를 통해서 나타내 보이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 진리를 짓누르고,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 보세요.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진리로 예배하려면 성경에 정의된 하나님 모습대로 그분께 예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성경만이 피조세계와 양심에 나타난 하나님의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말씀에 들어있어요. 따라서 그분의 계시를 떠나서는 우린 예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예배는 진리에 기초합니다. 이 사실이 우리 시편 사십칠 편 칠 절에 잘 나타나요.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란 단순히 뭐 손을 합장하거나 흔들면서 아무 의미도 없는 황홀한 경험을 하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감정이라도 그것이 예배가 될 수는 없어요. 예배는 심령에서부터 하나님께로 향하는 찬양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만 깨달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예배하는 대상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고 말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이는 참된 예배가 드려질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진리의 이해가 결여되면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고 아예 예배할 수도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영과 진리를 쫓아 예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이 절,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세 가지예요. 그 하나가 우리는 성경을 속일 목적으로 오용하지 않을 것이며, 또 하나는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거짓으로 대하지도 않을 것이고, 마지막으로 진리를 드러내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서려는 것뿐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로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응답이에요. 여러분, 왜 강해 설교가 중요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에 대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알고 있는 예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하는 예배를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가르친 말씀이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 자기 계시에 보여주신 대로 하나님께 응답하도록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 성도들은 삶에서 하나님 말씀의 진리에 응답해야 하기 때문에 강해 설교, 교리 설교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것을 벗어나는 설교는 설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를 쫓아 예배해야 합니다. 근데 그 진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데 몰두해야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에서는 함께 모일 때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말합니다. 그들이 사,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러면 이 사도들의 가르침이란 뭘까요? 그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것은 이 사도들의 글과 가르침을 통해 제시된 하나님에 대한 그분 자신의 계시였어요. 이것이 초대교회가 쫓아 예배를 했던 진리의 실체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경을 읽고 해석해주고 또 그것을 적용하라는 겁니다. 그 디모데는 성경 안에서 살면서 건전한 교훈, 즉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가르쳐야 했던 거예요. 초대교회는 예배할 때 시와 찬송과 신령의 노래를 부르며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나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볼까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런 모든 상황을 기록하기 앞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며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말씀이 우리를 주장할 때 바른 찬양이 나오게 되며 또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합당한 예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이 아덴의 그 아레바, 아레오바고에서 서서 그곳 사람들에게 예배하는 모습을 봤잖아요. 그러나 그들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수가 없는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삼 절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이런 내용으로 그들을 일깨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배의 대상을 모르고 예배하고 있었어요. 따라서 그들의 예배는 하나님께 열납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럼 예배의 특성은 뭘까요? 그것은 영혼의 심령에서 찬양과 기도와 노래와 봉헌과 생활의 형태로 나오는 예배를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계시된 진리에 기초한 것들이 하는 거예요. 교회가 계속해 이런 수준을 지켜 나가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편으로는 냉랭하고 생명이 없는 경향에 빠지기가 쉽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감정적이고 열광적인 감정주의로 전락하기 쉬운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우리 현대교회에서도 그런 현상이 있잖아요. 이 두 경향의 균형적인 입장을 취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영이라 하면 우리 심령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의 하트를 말하는 거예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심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극단적인 형태의 신비주의에서뿐만 아니라 외식과 형식과 순서가 어리석고 의미 없는 활동이 되어버린 이 냉랭한 정통주의에서도 참된 예배는 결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예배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해야 합니다. 예배는 하늘로부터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진리를 발견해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며 나누지 않는 마음을 갖게 될 때, 또 하나님에 대해 열린 마음과 회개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바로 그 결과로 예배가 흘러넘쳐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예배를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며 그것이 자연적으로 표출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깨닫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